마지막 문자를 보내는 아내.
이제 우린 끝이에요. 다시는 절 찾지 마세요.
휴대폰을 던져버리는 아내. 남편은 애타게 아내를 부르다가 문자를 확인합니다.
얼굴 보고 얘기 좀 하자. 이렇게 날 버리는 거야?
하지만 문자는 전송 불가.
사장님 큰일 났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경찰에 잡혀갔어요.
내 부모님이 왜?
사장님 댁에 짐 풀다가요. 전소미 그 여자가 신고했대요.
왜 허락도 없이 거길 가신 거야?
이제 저랑 같이 살 거 아니에요?
내가 미쳤어? 너랑 왜? 내 아내는 소미 하나야.
정미는 굴하지 않고
그녀는 다른 남자와 있잖아요.
무슨 말이야?
함께 차에 타고 있던 남자가 다정하게 안전벨트까지 매주던데 당신은 안중에도 없을걸요?
난 포기할 수 없어. 그녀는 H그룹 상속녀란 말이야.
착각도 정도가 있죠. 제가 알아보니 상속녀는 해외에 있어요. 동명이인일 뿐이라고요.
그 순간 남편의 뇌리를 스친 기억.
여보, 제가 가진 게 없어서 회사 일은 돕지 못하지만 내조는 확실하게 할게요.
난 우리 자기만 옆에 있어주면 돼.
그 틈을 타고드는 정미.
그녀는 당신이 힘들 때 버렸지만 전 달라요. 옆에서 끊임없이 도울게요.
달콤한 말에 넘어가는 남자.
지금 회사가 자금줄이 다 막혀서 프로젝트 진행을 할 수가 없어.
사채업계 큰손 장 사장님 아세요? 자리 한번 마련할게요.
원래의 자리로 돌아간 아내.
귀가를 환영합니다.
소미야, 그동안 고생 많았다. 그놈 회사는 옴짝달싹 못하게 막아놨고 혼쭐을 내줄 테니 걱정 마라.
제 탓이에요. 사람을 잘못 봤어요.
준호야, 소미를 데려와줘서 고맙다. 내 놈이 손주 사위로 딱이야.
큰일 날 소리예요. 전 아이도 있는데 준호 씨는 결혼도 안 했잖아요.
저 아이를 엄청 좋아합니다.
배고프지? 레스토랑 예약해뒀으니 가자꾸나.
이제 남은 돈이 하나도 없어. 이 식사가 재기할 마지막 기회야. 장 사장님 어떤 분이야?
사채업계의 거물이시죠? 투자받기에 제격인 인물이에요. 체면을 가장 중시하는 분이니까 예를 갖추고 성의를 보여드리면 될 거예요.
좋아, 내 말대로 하자. 최고급으로 준비해줘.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난 장대수요.
극진히 모시는 남편.
여기 시그니처 전복 볶음밥이에요. 한번 드셔보세요.
전복 한 입을 베어문 장사장.
괜찮네요. 여기 마음에 들어요.
사장님, 제가 추진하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투자를 해주시면 수익 20% 보장하겠습니다.
어떤 프로젝트인지 한번 알아보죠.
갑자기 난입한 정미의 부모.
정미야, 이런 데 올 거면 미리 말을 하지. 한참을 찾아 헤맸어.
지금 뭐 하는 거죠?
아빠, 엄마.
어떻게 오신 겁니까?
호주산 대왕 랍스터, 풍미가 넘치는 캐비어. 아이고, 소주 한 잔 해야겠네.
대체 어떻게 온 거예요?
정미 SNS 보고 왔지. 좋은 음식 버리면 안 되잖아.
어차피 남는 거잖아. 좀 가져가서 먹을게.
분노에 찬 장사장.
깜짝이야. 멧돼지같이 생겨가지고 우리 사위가 사는 건데 왜 화를 내?
난 체면을 중시하는 사람입니다. 어디에서도 이런 대접은 받아본 적이 없네요. 이 멧돼지는 퇴장하겠습니다.
충격에 쓰러지는 남편.
사장님 괜찮으세요?
화병이네 인중 누르면 괜찮을 거야.
건드리지 마. 당장 꺼져.
끝내 쫓겨나는 정미의 부모. 마지막까지 챙길 건 챙기는군요.
부축할 테니 일어나 봐요.
한편 다정한 식사를 하는 아내.
여보, 여기서 뭐해? 누구야?
우린 남이에요. 함부로 부르지 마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박준호입니다. 소미의 소꿉친구이죠.
박준호, H그룹과 양대산맥 S그룹의 회장이잖아.
다음화는 좋아요로 만들어집니다.